안녕하세요. 뜨르입니다. 요즘 일부 정치인들이 자주 사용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의리라는 말입니다. 일부 정당에서는 의리가 없다는 말을 하며 누군가를 변절자나 배신자로 몰아세우기도 하죠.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의리, 정말 진짜 의리일까요? 사실 아닙니다. 그들이 말하는 의리는 잘못 사용된 의리, 즉 가짜 의리입니다. 이 잘못된 의리는 정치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이런 의리가 작동하면 이성적인 생각은 멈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의리는 이성적인 판단 없이는 지켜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집단의 결속을 해치지 않는 한 모두가 좋은 사람이고 의리 있는 사람이다. 하지만 만약 누군가가 집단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 그것을 지적하거나 다른 의견을 제시한다면 그 사람은 의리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의리 정치의 함정입니다. 이런 문화가 쌓이면 패거리 정치가 만들어집니다. 논리도 이성도 사라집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의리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볼까요? 의리란 사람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 사람과의 관계에서 바른 도리를 뜻합니다. 정치적으로 보면 의리는 바로 정의의 정치, 그리고 사람에 대한 도리의 정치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일부 정치인들과 집단은 이 단어를 왜곡합니다. 그들은 의리를 패거리 정치의 결속으로 오해합니다. 그 결속이 불이라 해도 그걸 배신하지 않는 것이 의리라고 착각하죠. 그래서 의리를 지키지 않으면 배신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마치 조폭 조직에서 의리를 말하듯이요. 그 결과 한국 정치에는 배신의 정치가 생겼습니다. 우리는 이걸 성찰해야 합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나쁜 것이 좋은 것을 몰아낸다는 말처럼 진정한 의리의 정치가 사라지면 패거리 정치가 한국 정치를 지배할 것입니다. 학생 사회의 왕따 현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잘못된 의리가 작동한 대표적인 예죠. 이제는 배신의 정치가 아니라 정도의 정치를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짜 의리의 정치, 즉 국민을 위한 바른 정치를 해야 합니다. 때로는 올바른 정치를 하는 사람이 의리 없는 사람으로 매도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의리는 잘못된 길을 성찰하고 바른 방향으로 가는 용기입니다. 정치인들에게 부탁드립니다. 패거리식 가짜 의리가 아니라 국민을 섬기고 정의를 지키는 진짜 의리의 정치를 보여주길 바랍니다. 이상 뜨르TV 뜨르의 세상 읽기 해유민문학연구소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